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가지 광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아침에 안충열 안수 집사님 어머니 되시는 고 김재분 집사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소천하셨습니다. 어제 별세 위로 예배를 저녁에 마쳤고 오늘 입관 예배와 내일 아침 발인 예배가 있습니다. 입관 예배는 오늘 오후 3시에 일산병원 장례식장 8호실이 되겠습니다. 어제는 2호실이었는데 빈소가 너무 협소하고 작아서 오늘 8호실로 또 옮겨진다고 합니다. 오늘 오시는 분들은 8호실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후 3시에 입관 예배 또 우리 많은 성도님들 또 참여하셔서 또 슬픔을 당한 가족들을 또 예배하면서 또 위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발인 예배는 아침에 오전에 일찍 출상을 해서 벽제 승화원에서 화장을 하시고 납골당으로 모시기 때문에 내일 일산병원에서 오전 6시 발인 예배를 잠시 드리고 출상을 하게 됩니다. 내일 발인 예배도 또 시간 허락되시는 분들은 오전 6시 일산병원에서 발인 예배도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벽 기도회는 없습니다. 내일 새벽 기도회는 각 가정에서 여러분 묵상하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아침을 시작하시기 바라고, 저녁의 수요 예배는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수요 예배는 그대로 진행되니까 또 이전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2장 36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예레미야 32장의 이제 마지막 부분을 오늘 아침 읽었습니다. 예레미야 32장에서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드기야 왕에 의해서 붙들려 시위대 성내 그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32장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감옥에 갇혀 있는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셔서 그의 숙부가 그의 아들을 보내서 아나돗에 있는 자기의 땅을, 그 밭을 사라고 이야기할 텐데 그것을 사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의 숙부의 조카가, 숙부의 아들인 하나멜이 찾아왔을 때 그 밭을 사게 되고 은을 값으로 치러주고 또 매매 증서를 쓰고 또 증인을 세우고 이런 모든 절차를 다 마쳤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에 그대로 순종을 하면서도 예레미야의 마음 가운데는 이제 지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남유다가 이렇게 하나씩 모든 도시들이 다 함락되고 이제 남은 것은 예루살렘 성밖에 없는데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는 이 바벨론의 군대를 이미 다 알고 있고 또 보고 있는 그런 가운데 아나돗 땅, 예루살렘 성 바깥에 있는 저 베냐민 지파의 그 땅의 그 밭을 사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납득이 안 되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레미야는 토를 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심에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이 예레미야는 믿기 때문에 아나돗에 있는 그 숙부의 밭을 샀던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의 마음 가운데 그 궁금함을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이제 이 나라가 망하게 되는데 이 밭을 사라 함은 무슨 뜻인지를 예레미야가 물었던 겁니다. 그에 대한 대답이 어제와 오늘 본문에 이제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나라고 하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어제 보았던 본문의 말씀에서 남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노케 했습니다. 우상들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 안에 그 모든 것들을 다 깨부수고 또 우상들을 세워서 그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의 얼굴을 하나님 앞에서 다 돌려버리고 하나님께는 등을 돌리면서 그렇게 끊임없이 하나님 가르치셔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경노하심과 그 분노하심으로 바벨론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시겠다고 말씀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을 계속해서 반복해 들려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즉 이 예루살렘 성을 바벨론 왕에 의해 이 성도 함락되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 예루살렘 성과 이 성전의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가고 너희들을 포로로 잡아갈 것이라고 하는 이 예루살렘 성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하다. 이 나라가 망할 것에 대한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그 본심은, 하나님의 그 참 마음은 여기에 있다 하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그 경노하심 속에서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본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은 이것이라고 오늘 이제 마지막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7절 말씀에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이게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하나님을 경노케 하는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그래서 그들을 완전히 멸절시켜서 끝내버리는 게 아니고 그들을 다시금 돌아오게 하시는 것, 그리고 그들을 안전히 살게 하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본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지자들마다 계속해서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까닭은 그런 징계를 그러니 속히 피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하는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너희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징계를 받고 심판을 당하게 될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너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피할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피할 길을 가르쳐주고 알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외면해버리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들을 다 배척해버린 인생들은 그 하나님의 징계하심과 또 하나님의 그 채찍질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하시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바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시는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 펼치시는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치시는 바를 마음에 깨닫는 지혜를 달라고, 그리고 지혜롭게 그 모든 깨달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37절의 마지막에 보면 안전하게 살게 할 것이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안전히 사는 것이 성경에 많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안전하게 살 것이라 하나님은 많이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대표적으로 시편 12편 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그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전한 지대에 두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안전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정말로 사건 사고가 많은 이 어려운 인생 속에서 우리의 마음의 이 큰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나를 안전히 살게 해 주십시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한 말씀대로 나와 내 가족과 우리 성도들을 안전히 살게 해 주십시오. 이 땅에 안전한 지대에 우리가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간절한 기도가 되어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예레미야 32장 37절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억나게 해주셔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안전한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전한 지대에 늘 우리를 두셔서 거기서 주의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깊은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어지는 38절의 말씀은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되어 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항상 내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은 내 백성이 될 거다. 그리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될 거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예레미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많은 선지자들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백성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지키시며 또 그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너희가 내 백성이 되겠다라고 하는 약속은 구약성경 전체에서 대단히 중요한 복음 중에 복음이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 백성 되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또 이어서 39절의 말씀에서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여기에 한 마음과 한 길을 주겠다 말씀합니다.
마음이 나뉘어짐 없이 오직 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다른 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길로만 걸어가는 인생, 이것이 바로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복을 얻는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 39절 중간에 자기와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늘 이 39절의 말씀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 인생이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한 마음으로 한 길을 걸어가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인생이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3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기면서 오늘도 내게 주시는 그 한 마음 한 길을 걸어가는 그런 인생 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함을 통해서 내 마음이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주를 바라보고 세상의 헛된 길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주께서 명하시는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겠습니다. 또 이어지는 40절 말씀에서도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여기 말씀에서도 또 한번 복을 주기 위해서 그 백성들에게 항상 하나님 떠나지 않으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영원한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40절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영원한 약속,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신 영원한 그 계약을 하나님 반드시 지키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결코 인간은 영원한 약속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처럼 영원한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시고 그것을 세워서 그 약속대로 준행하시는 분, 지켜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이 영원한 언약을 지키시겠다고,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그들 마음 가운데 두어서 그들이 여호와를 떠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따라 우리는 늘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여호와 하나님을 늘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영원한 언약을 마음 가운데 믿고 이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늘 나를 떠나지 않으시며 내 곁에서 나를 안전한 지대에 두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정말 감동적인 말씀은 41절에 있습니다. 41절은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한 말씀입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자, 이 말씀이 참 귀하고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어쩔 수 없이 하는 수 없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마음에는 원하지 않지만 복을 주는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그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 구절이 분명하게, 아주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이 표현이 예레미야서에서 정말로 아름답고 귀한 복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이 정성을 다해서 그의 백성들을 이 땅에 심어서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정성을 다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그런 태도요, 그런 자세일 겁니다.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를 이 땅에 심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성을 다하신다는 이 표현이 그만큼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정성을 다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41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새겨서 언제나 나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분명히 오늘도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나를 하나님의 땅에 심으시고 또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도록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나를 그리스도에게 심어 놓으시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남유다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 이 말씀을 내 것으로 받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서 내 가족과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셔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복을 풍성히 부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어서 42절의 말씀에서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재앙을 내리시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재앙도 내리고 또 허락한 모든 복을 내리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이 변덕스럽기 때문이 아닙니다. 뭐 병 주고 약 주냐 이런 말이 아닙니다. 재앙을 내리시는 까닭은 끊임없이 새벽부터 부지런히 꾸준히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셨건만 듣지 않았던, 얼굴을 돌려버리고 하나님께 등을 보였던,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을 경록해 만들었던 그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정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어도 듣지 않는 그들에게는 징계의 채찍으로 그들을 쳐서라도 돌아오게 만들고 그들로 하여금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본심은 이런 모든 것들 가운데서 연단받고 단련받고 난 후 하나님 앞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돌아와 하나님 경외하는 백성이 될 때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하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42절 말씀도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너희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재앙을 내리는 것처럼 복을 내리시겠다는 것은 이 재앙은 수단에 불과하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목적하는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모든 허락된 복을 다 베풀어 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영원한 약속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인생에 겪게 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것들을 겪어갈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하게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은 나의 삶에 허락한 모든 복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 마음 가운데 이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또 원치 아니하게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 어려움들 앞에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혜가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임을 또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 우리는 이 선지서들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항상 마음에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말씀하는 것처럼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라고 하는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많습니다. 또 원치 아니하는 그런 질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큰 부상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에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언제나 그런 모든 어려움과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허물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모든 징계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만 해석할 때에는 욥기에서 우리가 보았던 묵상처럼 그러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되어 나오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야 할 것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으로 앞을 보지 못한 채 태어난 사람을 보면서 제자들이 주님께 물었을 때에 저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눈을 보지 못하고 태어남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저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주님의 대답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욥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온전한 마음으로 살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더욱더 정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시려고 우리를 연단하시는 그러한 손길도 있습니다. 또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늘 힘씀에도 불구하고 이 죄악 가득한 세상 속에서 원치 아니하는 불의한 많은 일들 가운데 얽혀 들어가서 우리가 많은 낭패를 보거나 괴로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나의 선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불의함 때문에 우리가 당해야 되는 그런 고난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찍질하심으로 우리가 더욱더 믿음 안에 온전해지고 굳건해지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손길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방법도 또 있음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찾아오는 많은 것들 속에서는 더 깊이 묵상하고 더 하나님의 깊은 뜻을 하나님께 묻고 그러는 가운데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가는 그런 은혜의 발걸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이 되었든지 간에 궁극적인 결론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모든 복을 우리에게 예비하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그 깊이 뿌리 내리도록 우리를 심어 놓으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다. 하나님의 참 마음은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43절의 말씀에서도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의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저 남방에 있는 네겝의 성읍들, 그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 밭을 은으로 사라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대로 그대로 준행해라. 지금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가 되어서 다 잡혀가는 그런 판국에 두 번이나 침공을 받았고 또 세 번째 지금 침공을 받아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어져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시기를 이 황폐한 땅을 은으로 그 밭을 사라고 하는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실 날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밭을 사라고 말씀하시니, 오늘 이 43절과 44절의 말씀처럼 바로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가장 중심의 목적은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는 것을 또 한번 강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44절 마지막 부분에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이지만 그걸로 끝내려는 것이 아니고, 이걸 통해서 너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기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이 땅에 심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마음으로 믿고 여호와를 참 마음으로 경외하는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 바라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깊은 묵상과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시면 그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길을 따라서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인생을 살겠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나를 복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실 때에 내가 믿음의 인생 되어지도록 여호와를 바라며 여호와의 뜻을 따르며 살겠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교훈하시고 말씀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이 아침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떠나시지 않겠다 말씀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는 주의 약속들이 영원한 약속이기에 이 약속을 믿으면서 오늘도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약속을 마음으로 믿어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마음과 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갈라치고 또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헛된 길 걸어가려고 미혹하지만, 그러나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한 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신 길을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예비하신 주의 은혜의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시고, 언제나 이 죄악 가득한 세상, 사건과 사고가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과 온 가족들을 주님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고 언제나 오늘 말씀처럼 안전히 살게 하시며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더러 예기치 아니하게 또 원치 아니하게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겪을 때에도 우리의 마음 낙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본심을 헤아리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직 주를 바라보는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나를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시겠다는 욥의 믿음의 고백처럼 그렇게 믿음 안에서 오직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 되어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언제나 안전히 살게 하시겠다는 주의 약속, 또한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셔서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시겠다는 말씀, 이 영원한 약속이 내 삶 속에 아름답게 성취되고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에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고 김재분 집사님의 영혼과 슬픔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기 원하는 온 유가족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